신청서를
사랑의교회는 십일월을 절대감사의 달로 정하고 이십칠일 추수감사주일까지 특별한 시간을 함께하고 있습니다.
예수 없는 인생은 예수 없는 인생은
절대감사의 달 첫 주일 예배에서 오정현 담임 목사는 일만 가지의 감사라는 말씀을 전하며 최고의 감사는 구원이라고 강조하고 즉각 감사 일기장에 감사를 기록하며 감사의 기적을 체험하기를 권면했습니다.
기도도 하셨습니다마는 예수님 없는 인생은, 구원의 감격이 없는 인생은 그 인생이 어떤 성공을 했다 하더라도 그 인생은 실패한 것이에요. 일만 가지 감사의 최고봉은 참된 구원에 대한 감격으로 감사할 때 주님이 기뻐하시는 것입니다. 온갖 어려움이 많아도 예수님 때문에, 구원 때문에 참 감사할 수 있다면 그 인생은 성공한 인생이에요.
사랑의교회 영가족들은 매일 자녀들과 함께 감사 일기장을 쓰고 감사 가득 저금통에 귀한 예물을 모으며 절대 감사의 달을 보내고 있습니다.
감사할 내용을 어, 집에 와서 고민해보고 직접 제목을 달고 글을 써보니까 참 제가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히 누리고 있구나. 그런데 그거에 비해서 제가 많이 그걸 인식하지 못하고 무감각하게 지내고 있구나 하는 생각을 많이 했습니다. 올 한 해는 감사한 마음으로 마무리 잘할 것 같습니다.
즉각 감사 일기장에는 이천십육 년 한 해의 감사기도 제목을 기록하고 십일월 한 달 동안 매일 감사일기를 쓰며 일기장 뒷면에 하늘보물 창고에 헌금을 준비합니다. 온라인으로 참여할 때는 교회 홈페이지에 절대감사 게시판 배너를 클릭, 감사 게시판에 글을 올리고 개인 에스엔에스로도 공유할 수 있습니다. 사랑의교회 온 성도들이 감사를 기록하며 이번 한 달을 보내고 감사의 마음을 모아 거룩한 제물을 올려드리며 또 감사할수록 더욱 커지는 은혜를 나누는 가운데 어느 때보다 평생 감사가 풍성하게 넘치는 추수감사주일이 되기를 바랍니다.